안녕하세요. 축구 전문 기자 한준입니다. 프로 경력 초기부터 유럽 무대에 관심을 받아왔던 국가대표 미드필더 황인범 선수가 이천이십사 년 여름 마침내 염원해왔던 유럽 오 대 리그로의 진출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미국 메이저리그 사커 밴쿠버 화이트캡스 이적으로 해외 진출에 성공했던 황인범 선수는 러시아의 루빈 카잔, 그리스의 올림피아코스를 거쳐 지난 이천이십삼 이천이십사 시즌에는 세르비아의 명문 클럽 츠르베나 즈베즈다, 레드스타 베오그라드에서 최고의 활약을 펼쳤는데요. 특히 레드스타 즈베즈다 팀에서 세르비아 리그 우승, 그리고 세르비아 컵 우승과 더불어 챔피언스리그 무대에서 맨시티를 상대로 골까지 기록하면서 유럽 오 대 리그 팀들의 관심을 한몸에 받고 있습니다. 실제로 유럽 오 대 리그 팀들이 모두 달려들고 있다는 소식이 세르비아 언론을 통해 소개되고 있는데요. 현지 보도 원문을 살펴보고 황인범 선수의 이적이 유력한 팀들의 상황들 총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황인범 선수가 이천이십삼 이천이십사 시즌 일정을 마치고 유월 A매치를 위해 한국으로 돌아왔는데요. 본인이 뭐 메시지를 올리고 많은 사진을 공개한 것처럼 이천이십삼 이천이십사 시즌에는 프로 데뷔 후 처음으로 리그 우승을 세르비아 무대에서 맛봤고 또 세르비아 컵 대회 우승까지 이루면서 세르비아 팬들, 즈베즈다 팬들이 가장 사랑하는 선수로 한 시즌을 보냈습니다. 무엇보다 오백오십만 유로라는 세르비아 즈베즈다 팀의 역대 최고 이적료 지출이 있었을 때 반신반의하던 현지 팬들의 마음을 완전히 사로잡으면서 앞으로 즈베즈다에 남아달라는 많은 응원의 메시지를 받았지만 현재 황인범 선수의 목표는 유럽 오 대 리그로 향하고 있습니다. 황인범 선수는 이천이십삼 이천이십사 시즌 즈베즈다 최고의 선수로도 손꼽혔는데요. 세르비아 슈퍼리그 스물두 경기에서 네 골 네 개의 도움을 기록했고 챔피언십 라운드, 스플릿 라운드 진입 후에도 다섯 경기를 출전하면서 일 득점 일 도움으로 전체 리그 오 득점 오 도움 열 개의 공격 포인트를 올렸고요. 세르비아 컵 대회 우승을 이루는 과정 속에서도 두 경기에 출전해서 한 골을 넣었고 특히 이 준결승전 일정은 베오그라드 더비였는데 이 경기에 수많은 유럽 스카우트들이 보고 갔을 때 합격점을 받았다고 합니다. 챔피언스리그 여섯 경기 일 득점 일 도움을 포함해서 이천이십삼 이천이십사 시즌 아시안컵 참가로 인해 공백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무려 서른다섯 경기에 출전하면서 육 득점 칠 도움을 기록했는데요. 황인범 선수는 지난해 여름 즈베즈다와 삼 년 계약을 체결하면서 이천이십육 년까지 계약이 맺어져 있지만 buyout 조항이 이 계약에 포함되어 있는 것으로 알려졌기 때문에 올 여름 이 조항을 충족하는 팀이 나온다면 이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조항을 충족할 정도로 충분히 저렴한 buyout이고 충분히 자신의 능력을 입증한 황인범 선수인데요. 현재 황인범 선수의 트랜스퍼 마크트 기준 이적 시장 가치는 육백만 유로입니다. 이 육백만 유로는 아무래도 황인범 선수가 구십육 년생으로 조금씩 이제 이십 대 후반으로 나아가고 있는 나이적인 요소 때문이지 실제 퀄리티와 기량적인 측면에 있어서는 더 높은 가치가 충분히 예상되고 현재 설정되어 있는 buyout 금액은 적정한 가격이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무엇보다 황인범 선수가 지난 올림피아코스에서의 활약에서도 시즌 최고의 선수로 이제 많은 평가를 받을 정도로 영리한 경기 조율 능력을 보여줬는데 그러한 축구 지능이 황인범 선수를 전천후 미드필더로 활용할 수 있게 만든 것이죠. 실제로 이제 황인범 선수가 이천이십삼 이천이십사 시즌에 공격형 미드필더, 중앙 미드필더, 수비형 미드필더까지 미드필드 라인의 모든 역할을 소화했습니다. 심지어 왼쪽 측면 미드필더로 가서 사이드에서 공격을 펼칠 정도로 즈베즈다에서는 여러 특히 공격 견인차 역할을 했는데요. 공격형 미드필더로 가장 많이 뛰면서 열한 경기 삼 득점 사 도움을 올렸고, 즉 황인범 선수가 제가 봤을 때도 가장 좋은 활약을 펼칠 수 있는 위치가 좀 높은 위치에서 루빈 카잔에 입단하면서 러시아 무대에서 처음 돌풍을 일으킬 때도 그 위치에서 직접 득점을 창출하는 슈팅과 도움을 끌어낼 수 있는 역할이었고, 또 중앙 미드필더로서는 왔다 갔다 하면서 공수를 모두 연결고리 역할을 할 수 있는데 수비형 미드필더 자리에서는 수비적인 임무를 맡는 게 아니라 후방 빌드업, deep-lying playmaker로 뛴 거거든요. 그만큼 경기 전체의 흐름을 이끌어가는 마에스트로로서의 역할을 보였고 측면 역할을 소화한 것은 황인범 선수가 중앙 미드필더 중에서도 활동량이 유독 많고 또 속도감도 떨어지지 않기 때문에 정말 전술적으로 다재다능한 선수라는 것을 입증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오월 말인 현 시점에서 국내 주요 포털 사이트에 황인범 선수의 buyout 금액이 백사억 원 정도이고 올여름 유럽 빅리그로 떠난 것이 확실시된다는 세르비아 현지 언론 보도가 인용돼서 소개되고 있는데요. 이 보도의 원출처는 세르비아 매체인 디렉트노라는 매체로 기사의 제목은 황인범의 이적료가 최소한 칠백만 유로일 것이며 레드스타, 즈베즈다는 올여름에 황인범을 지킬 수 없게 됐다라고 소개한 것입니다. 이전에 나왔던 세르비아 매체들의 그 이적설 보도를 보면 즈베즈다가 천만 유로 정도의 이적료를 원하고 있는데 황인범 선수를 원하는 팀들이 내놓으려고 하는 금액은 칠백만에서 팔백만 유로밖에 되지 않는다. 간극이 있다. 뭐 이런 내용이었어요. 그런데 저희가 올림피아코스에서 즈베즈다로 이적할 때 황인범 선수가 buyout 조항을 설정했다는 상황을 이미 파악하고 있었고 즈베즈다로 선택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당시에 올림피아코스와 계약을 풀어가는 과정 속에 여러 가지 문제와 잡음들이 있다 보니까 구단 간 관계가 좋은 즈베즈다로 일단 가고 거기서 활약을 잘해서 그 다음 시즌에 좋은 리그로 가자 단계별 전략을 짰던 것인데 그게 이제 적중을 한 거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알려진 buyout 금액이 바로 칠백만 유로다라는 것입니다. 즉 칠백만 유로를 제시할 경우 즈베즈다와 협상 필요 없이 황인범 선수가 고르는 팀으로 그 돈을 제시하는 팀이 있다면 그 팀들 중에서 고를 수 있는 그런 유리한 조건을 갖고 있다는 것이죠. 디렉트노의 보도 세부 내용을 보시면 황인범이 본인이 이적하고 싶은 팀을 찾고 그 팀이 칠백만 유로의 이적료를 제시할 경우 즈베즈다는 강제로 팔 수밖에 없을 것이다. 그리고 여러 팀들이 황인범 선수에 대해서 영입 경쟁을 벌이고 있다 보니까 이런 상황이라면 즈베즈다가 좀 더 높은 보상을 받을 가능성이 있지만 다만 모든 것은 선수의 결정에 달려있다. 이게 중요합니다. 사실 buyout 금액이 있기는 하지만 경쟁이 붙은 상황에서는 황인범 선수가 동의를 한다면 구단이 조금 더 좋은 이적료를 제시하는 팀으로 선택할 수 있도록 뭐 이렇게 협의할 수 있어요. 그러나 보통은 buyout 금액이 정해져 있다면 선수가 개인 조건을 올려서 그 개인 조건, 더 좋은 연봉을 통해서 선택을 하기 마련이거든요.
과연 황인범 선수가 어떤 결정을 내리고 또 어떤 팀들이 어떤 정도의 이적료를 제시할지, 보통 이제 buyout 금액보다 다 낮은 액수들이 올 경우에는 당연히 구단이 선택권을 갖게 되지만 모두가 buyout 금액을 충족한다면 좀 지켜봐야 될 부분이 있거든요. 일단 황인범 선수가 올림피아코스에서 즈베즈다로 갈 때 이적료가 오백만에서 오백오십만 유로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나머지 금액들, 이 buyout 금액이 설정된 것은 즈베즈다가 이적료와 황인범 선수의 연봉을 모두 회수할 수 있는 조건이다, 이렇게 알려져 있어요. 그러니까 황인범 선수의 이 연봉이 백오십만에서 이백만 유로가 된다라는 것이죠. 어찌됐거나 황인범 선수가 어떤 팀에서 다음 시즌을 보낼지 불확실하다라고 이 디렉트노가 보도했는데, 다만 확실한 것은 분명히 오 대 리그 중에 하나가 될 것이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즉 현재 황인범 선수에게 관심을 가지고 있고 게다가 이런 buyout 금액을 충족시켜줄 수 있는 팀들은 다 유럽 오 대 리그 안에 있다는 것이죠. 이탈리아 언론 보도에 따르면 볼로냐가 황인범 선수에게 관심을 갖고 있다라는 이제 보도가 최근에 나왔는데, 볼로냐가 티아고 모타 감독 체제에서 깜짝 챔피언스리그 진출을 이뤄내면서 squad depth 강화가 필요해진 상황이고요. 그리고 이제 이전에도 알려졌지만 프리미어리그에서 크리스탈 팰리스와 울버햄튼이 관심을 갖고 있고, 그리고 프랑스 클럽 중에서 모나코와 니스도 황인범 선수에게 관심이 있다라고 이제 알려져 있다라는 얘기가 이어졌는데요. 주목할 점은 이 볼로냐 그리고 모나코, 니스 등은 다음 시즌에 모두 유럽 대항전에 참가하기 때문에 depth 강화가 필요한 팀들이고, 프리미어리그의 크리스탈 팰리스와 울버햄튼 같은 경우에는 꾸준히 한국 선수들의 관심이 있고 또 한국 선수들과 인연이 있던 팀들이며, 무엇보다 올 여름에 핵심 중앙 미드필더 황인범 선수의 자리에 있는 선수가 이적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점을 통해서 이 이적설이 굉장히 신빙성이 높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세르비아 매체 디렉트노는 결정은 황인범 선수에게 달려있으며 즈베즈다 팬들은 그가 마라카나 경기장, 즈베즈다의 홈 경기장 이름이에요. 즈베즈다의 남기를 결정할 수 있다는 희망을 여전히 갖고 있지만 실제 그럴 가능성은 매우 적다. 황인범 선수가 의리를 지켜서 세르비아 리그에 남기보다는 이미 세르비아 리그를 정복한 만큼 올 여름에 이적을 할 것이다. 뭐 이런 얘기인데요. 프리미어리그 팀들이 황인범 선수를 주시하고 있다는 얘기들은 이미 지난 사월 말에도 나왔던 부분이고, 실제로 즈베즈다가 파르티잔과 세르비아컵 준결승전 경기를 치렀을 때 이 경기를 이겨서 결승에 올라갔고 이제 우승까지 차지했잖아요. 이 과정에서 황인범 선수가 첫 골을 실질적으로 이끌어낸 과정까지 이제 활약을 했기 때문에 많은 그날 경기에 참여했던 스카우트들이 긍정적인 평가 속에 돌아갔다. 뭐 이런 이런 얘기들이 나왔었고요. 울버햄튼에 대한 언급이 됐을 때도 울버햄튼에는 중국 출신의 구단주의 자금 지원을 받고 있고 또 다른 한국 대표 선수인 황희찬 선수가 있다는 점에 있어서 유력한 행선지가 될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들이 있었어요. 다만 이와 더불어 크리스탈 팰리스의 관심도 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저는 크리스탈 팰리스를 주목하고 싶습니다. 크리스탈 팰리스가 이천십삼 이천이십사 시즌에 올리버 글라스너 감독이 중도 부임하면서 굉장히 좋은 경기력을 냈고, 실제로 글라스너 감독 부임 이후에는 맨시티와 이제 아스널만이 크리스탈 팰리스보다 더 많은 승점을 얻어낼 정도로 내용과 결과 모두 잘 챙겼던 팀이거든요. 무엇보다 이 다음 시즌 챔피언스리그 진출을 이미 확정한 상태이긴 했지만 그런 챔피언스리그에 나가게 된 에스턴 빌라와의 프리미어리그 이천이십삼 이천이십사 시즌 최종전에서 오 대 영의 대승을 거뒀어요. 다만 이 과정 속에서 글라스너 감독이 중용했던, 특히 올 시즌 신성으로 떠올랐던 미드필더 와튼 선수가 바이에른 뮌헨으로 이적할 수 있다는 얘기도 나오고 있고 여러 빅클럽들의 관심을 받고 있어요. 뱅상 콤파니 감독이 바이에른 뮌헨에 부임을 하면서 지금 바이에른 뮌헨의 최우선 보강 과제가 중앙 미드필드인데 젊고 또 왕성하게 뛰어주고 패스 창의성도 갖고 있는 이 와튼이 이적을 한다면 그 자리를 바로 대체할 수 있는 정확히 장점이 겹친 선수가 황인범 선수라고 할 수 있고요. 또한 이선 공격수인 에제와 올리세, 뭐 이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측면까지 커버할 수 있는 자원들이지만 무엇보다 공미 중미잖아요. 에제와 와튼이 팀을 떠날 가능성이 높은데 이 자리를 한 번에 커버할 수 있는 선수가 황인범 선수다. 물론 에제와 올리세가 떠난다면 그에 준하는 다른 이선 공격 자원이 함께 영입이 되겠지만 황인범 선수는 어찌됐거나 와튼과 에제의 위치를 모두 커버할 수 있는 자원이고 이 올리버 글라스너 감독이 프랑크푸르트를 지휘할 때도 황인범 선수 영입에 관심을 가졌다는 겁니다. 황인범 선수가 매년 이적 시장이 열릴 때마다 특히 올림피아코스에 있을 때도 독일 분데스리가 팀들과 많이 연결이 됐었고 또 유럽 무대 진출 과정 속에서도 분데스리가로의 진출이 가장 많이 추진이 됐었는데 루빈 카잔으로 갔을 때나 또 밴쿠버에 갔을 때도 그렇지만은 이적료가 사실 독일 구단들이 감당하기에 좀 어려운 수준이었어요. 당시에는 더 황인범 선수가 어렵고 당시 팀들이 천오백만 유로 가까이 높은 이적료를 요구했기 때문인데 현재는 이제 나이가 좀 들어가다 보니까 이적료가 많이 떨어지기도 했고 또 바이아웃 조항이 삽입이 됐잖아요. 이러한 상황 속에서 프랑크푸르트 시절에도 황인범 선수를 알고 있었고 지켜봤던 글라스너 감독이 팰리스에 부임을 했기 때문에 팰리스가 또 황인범 선수와 연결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울버햄튼 같은 경우에는 뭐 이미 정상빈 선수를 영입했던 사례도 있고 황희찬 선수가 영입돼서 굉장히 잘하고 있는 가운데 지난 이천이십삼 이천이십사 시즌 마지막 경기의 라인업을 보시면 리버풀에 영 대 이로 패배할 때 삼 오 이 시스템을 썼는데 중앙 미드필드 라인이 굉장히 중요해요. 이제 르미나 선수가 box to box, 주앙 고메스도 그런 중앙 미드필드 역할을 보고 벨레가르드가 굉장히 공격적인 역할을 맡게 되는데 이 주앙 고메스가 브라질 대표팀에 선발될 정도로 굉장히 센세이션한 시즌을 보냈고 그러한 활약 속에 많은 프리미어리그의 빅클럽들, 챔스, 유럽 대항전 진출권 팀들과 연결되고 있거든요. 주앙 고메스가 올여름에 이적할 가능성이 크다. 마치 지난해 여름에 마테우스 누네스가 맨시티에 갔던 것처럼 고메스 역시 팀을 떠날 가능성이 높아지다 보니까 이 자리를 그대로 대체할 수 있는 선수가 누구냐? 바로 황인범 선수인 것이죠. 특히 황희찬 선수와 같은 한국 출신으로서 빠르게 적응에 도움을 줄 수 있고 무엇보다 중국 기업이 운영하고 있는 현재 최대 주주로 이제 운영하고 있는 울버햄튼이 아시아 선수 영입을 꾸준히 시도하고 있고 특히 이제 한국 선수의 영입에 꾸준히 관심을 갖고 있다는 점은 여러모로 또 이제 한국 지역, 아시아 지역의 마케팅을 추구하는 과정 속에서도 황인범 선수의 영입은 충분히 매력적인 카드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즉 전술적으로나 관계적으로나 또 구단의 상업적인 측면 모두 황인범 선수를 노릴 이유가 충분히 있다라는 것이죠. 볼로냐 같은 경우는 다음 시즌 챔피언스리그에 진출할 수 있다는 점에 있어서 분명히 depth 강화가 필요하지만 또 하나 주목할 점은 지난 시즌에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을 가장 많이 썼는데 그 두 명의 중앙 미드필더 중에서 공격 전개력 그리고 공격 가담력과 패스의 노련미가 가장 강점인 스위스 대표 미드필더인 레모 프로일러 선수가 사실은 노팅엄에서 올 시즌 볼로냐로 임대를 왔던 케이스거든요. 올 시즌이 끝나면서 임대 계약이 종료됐고 프로일러가 떠났기 때문에 이 역할을 대신할 선수를 영입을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프로일러가 임대 선수임에도 불구하고 지난 시즌 세리에 A에서 서른두 경기를 뛰면서 정말 많은 출전 시간을 차지했고 공격 포인트는 일 골 일 도움이었지만 실질적인 기점 패스 역할을 굉장히 많이 해줬거든요. 그런 프로일러의 역할을 대체할 수 있는 것이 황인범 선수이고, 무엇보다 김민재 선수가 나폴리에서 대단한 활약을 펼치면서 나폴리 역시 뭐 결과도 그렇지만은 아시아 마케팅에 큰 수익을 내다 보니까 그런 점에 있어서 이제 이탈리아 세리아 팀들이 뭐 일본 선수를 이전에도 많이 데려오긴 했지만 한국 선수에 대해서도 관심이 크거든요. 이러한 과정 속에 이제 볼로냐가 황인범 선수를 프로일러의 대안 선수로서 고려하고 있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전에 세르비아 매체인 쿠리르 스포르트 같은 경우에는 레알 베티스도 당시 이제 세르비아컵 준결승전 경기를 보기 위해 황인범 선수를 보기 위해 왔었고 또 만족해서 떠났다고 얘기를 했는데요. 황인범 선수가 과거에 사실은 뭐 밴쿠버에 가기 전이라든지 루빈 카잔에 가기 전에도 라리가 팀 알라베스와 연결됐던 적이 있었고 라리가의 많은 팀들이 또 황인범 선수의 기술과 중원에서의 창의성을 높이 평가했었거든요. 지금 레알 베티스 같은 경우에는 올 시즌을 끝으로 계약이 만료된 아르헨티나 미드필더 귀도 로드리게스가 떠나게 됐기 때문에 이 귀도 로드리게스의 자리를 대신할 중앙 미드필더 보강이 필요한데 buyout을 통해서 가격이 픽스되어 있는 황인범 선수가 그 후보 리스트에 오른 것이죠. 다만 레알 베티스의 재정적인 부분이나 자금적인 면, 또 연봉적인 조건 등을 모두 고려하면 아무래도 최근에 라리가 팀들이 가장 좀 어려운 상황이다 보니까 프리미어리그 팀들과는 거의 경쟁이 안 되고 심지어 챔스에 나가는 볼로냐와도 경쟁하기가 어렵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결국에 베티스는 스카우트 단계는 다녀왔고 관심은 보였지만 현재 최종적으로 관심을 보이고 있는 팀들 리스트에서는 이름이 빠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이미 뭐 세르비아의 맥스베 스포르트 같은 경우에는 독일 팀들이 먼저 움직였다, 먼저 공식 오퍼를 했다라는 보도를 했던 바가 있는데 프랑크푸르트가 정말 오랫동안 황인범 선수를 지켜봤던 팀이잖아요. 이 프랑크푸르트가 보너스를 포함한 뭐 향후에 활약을 더 잘하면 추가금까지 주겠다, 뭐 이런 제안까지 하면서 buyout을 넘어서는 팔백만 유로의 이적료를 제시했다, 뭐 이런 보도들이 나왔는데 아직 뭐 어떤 구체적인 합의 내용이 나오지 않고 있어요. 구단 차원에서 합의를 한다고 하더라도 선수가 선택을 하지 않으면 이루어질 수가 없고, 이전에 황인범 선수가 분데스리가 무대에 대한 관심이 크긴 했지만 사실 현재 규모 면에서나 또 화제성 면에서나 또 많은 한국 선수들이 이상향으로 삼고 있는 프리미어리그의 제안이 온다면 프리미어리그를 우선해서 선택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강인 선수의 활약을 통해서 한국 선수들에 대한 관심이 재점화되고 있는 프랑스 리그에서도 굉장히 강한 관심을 보이고 있다고 하는데요. 세르비아 내에서도 정론지에 가까운 텔레그래프의 보도에 따르면 프랑크푸르트가 먼저 제안을 했다는 얘기들도 있지만 현 시점에서 황인범 선수에게 가장 적극적인 팀은 프랑스 리그앙의 모나코와 니스다라는 얘기들이 나오고 있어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프랑크푸르트의 오퍼가 있다고 했지만 가장 최신 보도를 보면 현재 울버햄튼, 팰리스, 볼로냐, 모나코, 니스 이 다섯 개 팀이 황인범 선수를 두고 경쟁하고 있다는 얘기들이 나왔거든요. 모나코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삼 이천이십사 시즌 리그앙 준우승을 차지하면서 챔피언스리그에 진출을 했고 니스는 오 위를 차지하면서 이제 컨퍼런스 리그에 나갈 수 있게 됐거든요. 말씀드린 대로 유럽 대항전 진출로 인해 depth 강화가 필요한데 결국 이 두 팀의 위상과 수준을 생각했을 때 뭐 박주영 선수가 뛰었던 인연도 있고 이미 미나미노라는 일본 선수가 뛰고 있는 모나코가 그래도 선택을 한다면 우선순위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모나코 같은 경우도 영입할 만한 명분이 충분히 있습니다. 첫 번째로 현재 모나코의 감독이 오스트리아 출신인 아디 휘터 감독인데 이분이 독일 분데스리가에서 넘어온 분이고 아디 휘터 감독도 프랑크푸르트 감독이었어요. 그리고 이 프랑크푸르트 감독을 맡을 때 역시 황인범 선수가 리스트에 있었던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아디 휘터 감독도 이미 황인범 선수를 알고 있다는 거죠. 그런 가운데 올 시즌에 이제 활약했던 유수프 포파나 이 중앙 미드필더가 올 여름 이적 시장에 이적할 가능성이 크게 제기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내년 여름에 계약이 만료되는데 연장 계약을 체결하지 않았고 지금 한창 주가가 높은 상황이다 보니까 결국 이 유수프 포파나가 이적을 하면서 depth 강화도 필요한 모나코가 황인범 선수를 그 대안으로 점찍었다라는 것이죠. 황인범 선수의 유럽 내 위상이 얼마나 높아졌는지는 팬들의 반응을 통해도 알 수 있습니다. 뭐 올림피아코스에서도 팬들이 뽑은 올 시즌 최고의 올림피아코스 선수로 선정되기도 했고 루빈 카잔에서도 정말 높은 평가, 큰 인기를 누렸던 황인범 선수인데요. 세르비아 팬들은 황인범 선수의 이적설이 나오자 뭐 블라단이라는 팬이 천이백만 유로의 제안이 아니라면 협상하지 마라 뭐 이런 얘기를 했는데 다른 팬이 남겼죠. 사벳이라는 팬이 그는 buyout 조항이 있어. 물론 황인범이 천만 유로 정도의 가치가 있는 선수긴 하지만 buyout이 있으니 그 가격에 떠나게 될 거고 황인범 정도의 실력이라면 빅리그에 가지 않는 게, 유럽 오 대 리그에 가지 않는 게 유감인 일이 될 거야 이런 얘기를 했고요. 데얀이라는 팬은 이 팬들 키보드 워리어의 문제가 또 드러났다 하면서 황인범 선수가 처음에 오백만 유로라는 클럽 사상 최고 이적료로 합류하게 됐을 때 아, 저 정도 저런 선수에게 좋지 않은 선수에게 왜 그렇게 큰 이적료를 쓰냐는 비판이 쏟아졌는데 이제 시즌이 끝나고 나니까 사람들이 얼마나 황인범이 좋은 선수인지를 다 알게 됐다. 그는 좋은 제안이 있다면 떠날 수 있는 규정까지 넣었다. 이제 천만에서 천이백만 유로의 돈이 필요한 선수다라고 얘기하는 걸 봐라. 우리는 황인범이 공을 차는 걸 보자마자 우리 리그, 세르비아 리그를 능가하는 선수라는 것을 즉시 알아차렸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지금 세르비아 내에서 황인범 선수가 얼마나 좋은 활약을 펼쳤고 인정을 받고 있는지를 알 수 있는 그런 댓글이 있었습니다. 또 다른 팬은 즈베즈다에는 이런 미드필더가 없었다. 황인범은 축구를 정말 잘 아는 선수이고 똑똑하고 강인한 선수다. 뭐 이런 평가까지 나왔습니다. 황인범 선수가 이렇게 세르비아 리그에 가서 맹활약을 펼치면서 즈베즈다는 황인범 선수가 떠난다고 하더라도 또 다른 한국 대표 선수를 영입하려고 움직이고 있다고 합니다. 바로 이미 많이 언급됐던 선수, 대표팀의 멀티풀백이자 울산 에이치디의 설영우 선수인데요. 지금 어깨 부상 문제로 수술을 받고 이번 유월 A매치에 제외된 상태인데 울산 에이치디가 이제 지난 일월달 같은 경우에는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일정도 앞두고 있는 상태다 보니까 이적을 허락하지 않았었거든요. 올 여름에 이제 팔십만 유로의 이적료가 제시될 거고 이 조건이 아마 합의가 되지 않겠느냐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이제 한국 선수들이 좋은 활약을 펼치면 그 리그로 또 다른 한국 선수들이 진출할 수 있는 선순환의 구조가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에 황인범 선수가 정말 좋은 또 영향력을 미쳤다, 이렇게 볼 수 있겠는데요. 여러 팀들이 관심을 보이고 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황인범 선수가 이 팀들 중에 선택을 할 수 있다면 크리스탈 팰리스가 정말 적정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미 이청용 선수가 활약했던 바가 있고 런던 지역 팀이기도 하고요. 또 런던 지역에서 생활하면서 생활적인 면도 좋긴 하지만 무엇보다 글라스너 감독이 부임한 이후 크리스탈 팰리스의 경기력이 지금 심상치 않거든요. 다음 시즌 마치 제이의 애스턴 빌라와 같이 유럽 대항전을 노려볼 수 있을 정도의 빼어난 축구를 보여줄 수 있고 또 글라스너 감독 아래에서 황인범 선수도 많은 걸 배우고 있고 또 발전할 수 있는 선수가 될 수 있다. 이런 점에 있어서는 저는 황희찬 선수와 함께 코리안 듀오를 이뤄보는 것도 좋겠지만 지금 뭐 게리 오닐 감독도 물론 울버햄튼에서 기대 이상의 모습을 보여주긴 했어도 더 검증돼 있고 더 좀 풍부한 이력을 갖고 있는 감독 밑에서 새로운 시즌을 보내고 또 새로운 도전을 한다면 그게 조금 더 더 의미 있고 좀 더 기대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과연 올여름 황인범 선수가 어떤 팀을 통해서 유럽 오 대 리그 진출의 꿈을 이루게 될지 한준티비와 함께 계속해서 나오는 새로운 유럽의 현지 보도와 독점 정보, 최신 영상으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